자, 이번 문제는 첫째 항 마 십이, 제십오 항이 백십이, 등차 수열에서 십오 항까지 합이니까 우리 마지막 항 십오 항과 첫째 항을 이용해서 구하는 공식 있잖아. 그래서 여기는 십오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고, 계산하면 얘가 백이라서 그대로 오십, 오십을 십오와 곱해주니까 오, 오, 이십오, 오, 일은 오, 칠, 오, 공, 칠백오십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다음 문제는 첫째 항 오, 공차가 마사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항수는 이십 개, 총 이십 가지의 이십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지. 에스 이십은 자, 첫째 항의 두 배 십, 공차의 엔 마이너스 일이라서 십구 이렇게 되는 거야. 계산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칠십육 이렇게 될 때, 될 텐데 거기에다가 십까지 계산하니까 그렇지, 마이너스 육십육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육십육을 반띵하시니까 마이너스 삼십삼. 그럼 마이너스 삼십삼과 이십을 곱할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육백육십. 정답이 그래서 마이너스 육백육십이야. 자, 이번 문제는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인데 십을 기준으로 공차를 몇 번 더하는지 몰라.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다 라고 했을 때 오십팔이 되도록 하는 그 n값을 먼저 찾아야겠지. 그럼 그것이 개수를 말하는 거고, 그랬을 때 사의 엔 마이너스 일, 얘가 사십팔이 되니까 엔 마이너스 일은 십이, n은 십삼, 총 열세 개가 된다는 얘기야. 그럼 이 열세 개를 싸그리 다 더한 것은 이분의 항수 열세 개, 첫째 항과 마지막 항, 그 공식을 사용하시면 얘가 육십팔, 육십팔을 반띵하니까 삼십사. 그럼 삼십사에다가 십삼을 곱해주면 될 거 아니야? 그럼 십이, 구. 그러면 십, 되겠고, 사, 일은 사, 삼, 일은 삼, 사, 사, 이. 따라서 사백사십이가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여기 있는 얘를 가지고 계산하는 건데, 결국 이 삼십사를 가지고 공차를 몇 번? 그렇지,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했더니 마이너스 오십 된다는 그러한 방정식 풀면 돼. 자, 넘겨주면 팔십사가 되고 육에 엔 마이너스 일. 따라서 십사, 육, 사, 이십사잖아. 그러면 n은 십오가 되는데 이게 열다섯 개의 항이란 얘기잖아. 따라서 에스 십오, 즉 십오 항까지의 합은 이분의 항수 열다섯 개, 첫째 항과 마지막 항 더하면 마이너스 십육. 그럼 반띵하시니까 마팔, 마팔과 십오를 곱하면 마이너스 백이십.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인수의 합. 자, 이 인수의 합의 최초는, 그치, 최소의 값은 이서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수니까 삼 케이 더하기 이 그 형태야. 그럼 오, 다음 팔 요런 식으로 간다라는 얘기지. 자, 그렇게 되는 애들, 얘네들을 맨 마지막은 구십구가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 애고 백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수. 그럼 구십팔이 우리는 나머지가 이인 그 맨 마지막 수가 된다는 것을 알겠고, 그럼 이 개수부터 따질 건데 첫째 항은 이야. 그렇다면 첫째 항 이를 기준으로 얘는 삼을 몇 번 더해줬다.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해줬다. 이 구십팔이. 그래야지 우리는 n개로 우리는 항수를 잡을 수 있다는 얘기야. 첫째 항을 기준으로 공차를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다. 넘겨주면 구십육이 삼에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삼 나눠주시면 삼십이, n은 삼십삼이 된다. 이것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삼십삼이기 때문에 이때의 총 개수는 삼십삼 개. 자, 이걸 찾았다면 우리는 이분의 삼십삼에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더하면 백. 따라서 나눠주면 오십, 곱해주면 오, 삼, 십오, 십오. 그러면 십오, 십오, 백육십오에다가 공 붙인 천육백오십이 정답이야. 자, 이번 문제는 백 이상 이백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수, 즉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수의 백 이상 이백 이하의 가장 최소는 누구? 그렇지, 백일부터 가야겠지? 여기서부터 사씩 더해가면 돼. 그러면 사 더하니까 백오, 그 다음은 백구, 요런 식으로 가서 딱 이백이 사로 나눠 떨어지는 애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삼을 뺀 백구십칠까지가 되는 거고, 자, 그렇다면 얘를 첫 번째 항이라고 본다면 얘가 몇 번째 항이냐라는 게 나오셔야 돼. 백구십칠이라고 하는 것은 백일을 기준으로 공차 사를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다 라고 봐주신다면 얘 넘겨주면 구십육, 얘가 엔 마이너스 일 요런 식으로 가는 거라서 엔 마이너스 일 자체가 이십사가 된다. n은 이십오. 그래서 항수는 이십오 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자, 이때 중요한 건 이 합의 값은 이분의 이십오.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더하면 이백구십팔. 그럼 이백구십팔과 그렇지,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그러면 나눠주니까 백사십구. 자, 백사십구하고 그대로 이십오를 곱할 거야. 그러면 구, 오, 사십오, 오, 사, 이십, 오, 일은 오 이렇게 되는 거고, 구, 이십팔, 사, 이, 팔, 그리고 일은 이라서 이렇게 써주시면 오, 이 올라가니까 칠, 그리고 나서 일 올라가니까 삼, 삼, 칠, 이, 오 이것의 값이 되는 거야. 정답이야.
자, 이번 문제는 첫째 항부터 육 항까지의 합이 사십이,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의 합이 백오십. 그럼 n항까지 합을 구하여라. 그럼 이거를 그대로 수식을 써주신다면 에스 육이 등차 수열의 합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의 육에 이에이 플러스 오디 했더니 사십이가 나온다. 에스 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십에 이에이 플러스 구디 해준다면 얘가 백오십이 나온다. 이렇게 식 두 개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연립해주면, 자, 육으로 나누니까 육, 칠, 사십이, 이 곱하면 십사, 십으로 나누면 십오, 이를 곱해주면 삼십, 두 개를 빼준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이때 두 개를 빼주시면 마이너스 사 디는 빼주시면 마 십육, 디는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자, d가 사라는 걸 알았어. 그럼 여기가 오, 사, 이십 넘겨주면 마육. 마육이 이에이니까 a는 마삼. 이에이가 마육이니 a는 마삼, d는 사. 여기까지 잡았다면 우리 n번째 항까지의 합은 이분의 상수 첫째 항의 두 배, 마육, 공차 사라고 하는 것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다. 자, 계산할 건데 여기는 이, 여기는 마삼. 그럼 n에 이엔 마이너스 오가 돼버려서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고, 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 전, 그러니까 전개한 이엔제곱 마이너스 오엔 여기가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첫째 항부터 제오 항까지 합이 백팔십오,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 이백이십. 그럼 등차수열이니까 이분의 오의 이에이 플러스 사 디, 얘가 백팔십오, 이분의 십의 이에이 플러스 구 디, 얘가 이백이십. 자, 이러면 이것을 가지고 n항까지 합 에스엔은 이 두 개를 우선 연립할 거야. 그럼 오를 나눠주시면 오, 삼, 십오, 그 다음 삼십오 남는데 오, 칠에 삼십오. 그럼 얘 넘겨주면 칠십사가 되는 거고, 자, 얘 십 나눠주면 이십이, 넘겨주면 사십사. 이 두 개를 가지고 빼주신다. 마이너스 오 디가 되는 거고, 빼주시면 삼십 이렇게 되는 거지. 따라서 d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육. d가 마이너스 육인 걸 찾았어. 그럼 이것을 가지고 마이너스 이십사, 얘 넘겨주면 구십팔. 이에이가 구십팔이니까 a는 사십구가 되겠네. 여기는 얘를 가지고 에스엔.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은 이분의 상수는 n개, 첫째 항의 두 배 구십팔. 거기서 마육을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다. 따라서 계산하면 삼, 사십구. 따라서 n에 얘는 사십구에서 마이너스 삼 엔이라서 마 삼 엔 여기다가 더하기 삼을 더해주면 오십이가 되는 거지. 따라서 마 삼 엔 제곱 더하기 오십이 엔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에스엔이 최대가 된다. 즉 첫째 항부터 어디 항까지 합을 구해야 최대가 되는가? 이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첫째 항 사십구잖아. 그 다음 육씩 빠진다. 그럼 사십삼. 여기서 육씩 계속 빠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과연 n번째 항이라고 할 거고, 그것은 가장 마지막의 양수인 그 순간을 우리가 n, 그걸 찾아주면 되는 거야. n의 최대를 구한다. 이 얘기랑 같은 거지. 결국엔 이때의 n번째 항은 사십구를 기준으로 마 육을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다. 이것이 n번째 항이잖아. 따라서 넘겨주면 육에 엔 마이너스 일이 사십구보다는 크다. 따라서 육, 팔에 사십팔, 팔 점 얼마 얼마, n은 구 점 얼마 얼마보다는 작다. n의 최대값은 그렇지, 구가 정답이 되는 거야. 자, 다음 등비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그럼 에이엔은 일을 기준으로 공, 비, 칠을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다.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엔 n번째 항인 에이엔은 십팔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마찬가지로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다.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로 n번째 항은 마 오를 기준으로 삼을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다. 정답이 되는 거고, 얘도 n번째 항은 삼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사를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다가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자, 다음과 같은 등비수열에서 제삼 항, 그럼 첫째 항 육십사고 그럼 공비를 두 번 곱해야 삼 항이 되는 거지. 건너가는 게 첫째 항에서 두 번 건너가야 되잖아. 그럼 계산하면 사, 이게 삼 항이 되는 거고, 또한 천이십사분의 일은 몇 항인가? 그럼 육십사를 기준으로 사분의 일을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했을 때 얘가 천이십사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고, 그렇다면 육십사는 사에 대한 세제곱으로서 사에 대한 세제곱과 사분의 일, 그것은 사에 대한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이 부분을 고쳤을 수 있겠고, 그렇다면 얘는 사에 대한 마이너스 오 제곱이다 는 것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지수 법칙을 사용해주면 돼. 이만큼이 사의 마 n 더하기 사를 의미하므로 이 지수 부분이 서로 같아야 된다. 그럼 n은 구, 따라서 구 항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이 항 십사, 오 항은 백십이. 그렇다면 이 항에서 오 항으로 넘어갈 땐 등비수열에서의 공비를 세 번 곱한다. 즉 R의 세제곱이 된다는 얘기니까 결국 R의 세제곱이 얼마다? 팔이 된다. 그럼 R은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 n번째 항을 찾고 싶어. 그렇다면 첫째 항은 십사를 기준으로 이를 한번 나눠줘야겠지. 반대로 가는 거니까 첫째 항이 칠, 공비가 이이기 때문에 이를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다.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세 번째 항이 그리고 여섯 번째 항이 이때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려면 이것에서 세 번 건너뛰어야, 즉 알 세제곱을 곱해야 이것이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간다. 이 얘기가 돼버리는 거고, 따라서 마이너스 만 이천오백, 여기는 이분의 이십오에다가 알 세제곱을 곱한다는 얘기니까 결국 이십오, 여기서 오로 먼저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오, 이십, 오, 공, 공. 따라서 오 한 번 더 나눠주면 마이너스 오백, 알 세제곱이 마이너스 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R은 마이너스 십 이렇게 나오네. 이때의 우리는 첫째 항 어떻게 구해? 그렇지. 자, 이 세 번째 항은 이분의 이십오를 어떻게 계산한 거야? 첫째 항을 기준으로 공비를 두 번 곱했다. 두 번 건너간 거잖아. 따라서 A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백이니까 백으로 나눠주시면 이백분의 이십오. 그럼 이백분의 이십오는 팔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 팔분의 일이 곧 첫째 항인 거야. n번째 항은 팔분의 일을 기준으로 공비인 마이너스 십을 엔 마이너스 일 번 곱한다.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제이 항이 이, 칠 항은 육십사인 등비수열. 자, 그럼 이 항은 칠 항이 되기 위해서 알 다섯 제곱을 곱한다. 근데 알 다섯 제곱이 삼십이를 곱한다는 얘기잖아. 결국 R이 이란 얘기고, 그렇다면 이 항이 이이다란 얘기는 첫 항은 그렇지 일 나와야지 이 항이 되려면 이를 곱해서 나온다는 얘기잖아. n번째 항은 그래서 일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냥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고, 자, 처음으로 삼천보다 커지는 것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삼천 이상이다 이렇게 펴주시면 되겠고, 처음보다 커져야 되니까 삼천보다 크다라고 봐주셔야겠지. 그럼 이때의 엔 마이너스 일은 우리 이에 대한 십 제곱이 천이십사, 이에 대한 십일 제곱이 이천사십팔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이 십이. 그럼 십이보다는 어떻게 돼야? 크다, 같. 그러면서 같아도 사천, 사천구십육 이렇게 되는 거니까 가능하다란 얘기야. 그럼 n은 십삼 이상이 된다. 따라서 몇 항? 십삼 항이 정답이 되는 거지.
자, 이번 문제는 이 네 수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룰 때 양수 에이비라고 했어. 자, 그럼 사를 기준으로 R, R. 그럼 R 제곱을 곱했다는 얘기잖아. 사 알 제곱이 구다. R 제곱은 사분의 구다. 근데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 R이 이분의 삼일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이 A 값이 음수가 되잖아. 따라서 R이 이분의 삼이야. 그렇다면 A는 육, 그럼 구. 그 다음 거기서 이분의 삼을 한 번 더 곱한 이분의 이십칠. 따라서 A는 육, B는 이분의 이십칠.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도 다음 수열이 등비수열되도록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 곱해지는 공비도 양수여야 된다는 것을 체크하시면서, 자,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갈 땐 사를 곱했다. 결국 이, 이, 이를 계속 곱해 나간다는 얘기니까 그럼 육, 그 다음 십이, 그 다음 이십사, 그 다음 사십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일을 기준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곱한 것이 사분의 일에 알 네 제곱한 것이 백구십육이다. 근데 백구십육이라고 하는 것은 십사에 대한 제곱이라서 결국 십사 제곱 이것이 넘겨주니까 곱하기 사, 즉 이의 제곱이 알 네 제곱이 되는 거고, 따라서 R은 이라고 할 거야. 자, 그럼 십사라고 하는 것은 이 곱하기 칠이잖아. 그러면 이 곱하기 칠을 여기다가 집어넣는 순간 이 전체는 이에 대한 네 제곱, 칠에 대한 제곱이 돼버리면서 이것이 알 네 제곱이 되는 거야. 이때의 R은 양수라고 체크하셔야지 이때의 X, Y, Z가 다 양수가 되는 거지. 그럼 이 루트 칠. 그럼 이때의 X는 사분의 일에 이 루트 칠을 곱한 사분의 이 루트 칠. 그럼 Y는 여기다가 이 루트 칠을 한 번 더 곱한 사분의 이십팔. 그럼 칠이 되는 거지. 그럼 Z는 여기다가 이 루트 칠을 곱한 십사 루트 칠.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 루트 칠을 곱하면 결국 백구십육 이렇게 나와서 엑스, 와이, Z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값이 우리 약분되니까 이분의 루트 칠이라고 쓸 수 있는 거잖아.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여기는 이 세 수가 등비수열 이룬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사실 이것이 황금비를 의미한다고 알고 있지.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등비수를 이루기 위해선 가운데 것을 제곱 두 번 곱하면 양옆에 곱과 같다에 의해 이렇게 되는 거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따라서 이때의 x값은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사가 되는 거라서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중에 결국 마이너스는 안 되는 플러스만 가능한 거야. 왜? x는 양수잖아. 여기도 문제에서 양수 x라고 나와 있잖아. 정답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첫째 항 이, 공비가 삼분의 일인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의 합. 그럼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이것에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다섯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삼분의 이니까 그럼 이, 이 약분하고 삼 번분수 취하니까 요런 식으로 가는 거지. 정답이 요렇게 되는 거고, 자, 이것을 계산하시면 얘가 이백사십삼분의 일, 그럼 이백사십삼분의 이백사십이가 되고 거기다가 삼을 곱하면 팔십일분의 이백사십이. 정답이 그래서 팔십일분의 이백사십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는 여기 있는 얘를 기준으로 자, 생각해 볼 건데, 얘에서 이를 곱해 나간다. 그래서 그냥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가 공비니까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첫째 항은 이의 팔 제곱분의 일, 그리고 나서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의 항수가 중요한데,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까지가 우리는 여덟 개라는 걸 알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얘는 영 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서 총 아홉 개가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구 제곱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항수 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계산하시면 삼이 분모에 들어가는 거고, 얘는 이에 대한 팔 제곱분의 일, 이것에 여기가 우리는 마이너스 오백십이라는 걸 알고 마이너스 오백십이를 빼주니까 결국 이 중괄호 안에는 오백십삼, 여기가 오백십삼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삼을 나눠주시면 오, 이, 삼, 일은 삼, 그 다음 삼, 칠에 이십일, 그 다음 일, 백칠십일이 분자고 분모는 이의 팔 제곱에 해당되는 이백오십육. 정답이 그래서 이백오십육분의 백칠십일 정답이야. 자, 이번 문제는 첫째 항부터 삼 항까지 합 이십육, 첫째 항부터 육 항까지 합 칠백이십팔 이렇게 되는 등비수열. 그럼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의 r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일 한 것이 이십육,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의 r에 대한 육 제곱 마이너스 일 한 것이 칠백이십팔. 내가 이 식 두 개를 가지고 이제 연립한다, 이런 느낌으로 가라고 그랬지. 그때 예, 내 안에 넣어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그럼 여기 있는 이 식은 보이지? 인수분해가 되면서 알 마이너스 일에 a에 r, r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일과 r에 대한 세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됐을 때 이만큼이 얼마? 그렇지, 이십육이 되면서 얘가 이십육이다. 그대로 이십육을 나눠주시면 칠백이십팔에는 이십육이 몇 번 들어가? 자, 두 번 들어갔을 때 우리 오십이가 되는 거고 이공팔, 이공팔 안에는 몇 번 들어간다?
칠, 육, 칠에 사십이가 되고 칠, 이십사. 그럼 어, 칠, 팔까지도 들어가네. 이십팔 번 들어간다. 자, 누가 알세제곱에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십팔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얘가 이십육 넣은 거야. 따라서 알세제곱은 이십칠. 따라서 알세제곱이 이십칠이야. 알은 얼마? 삼 이렇게 나오는 거네. 그럼 알이 삼이라는 것까지 찾았다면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집어넣어주면 이십육. 그것에 a가 되는 거라 얘는 십삼, 십삼 에이가 이십육이야. a는 이. 첫째 항이 이잖아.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이, 삼에 대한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고, 자, 이거는 이, 이 약분하시면 결국 이것이 삼에 대한 n제곱 마이너스 일이 에이에스 n이 정답이 된다. 정답이야. 자, 이번 문제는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에 대해서 첫째 항부터 사 항까지 합이 사십오, 첫째 항부터 팔 항까지 합이 칠백육십오래. 그렇다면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 궁금하다라는 얘기야. 자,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도 양수, 공비 R도 양수 체크를 좀 해주시고, 첫째 항부터 사 항까지 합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에 대한 네제곱 마이너스 일이 사십오가 된다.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의 R에 대한 팔 제곱 마이너스 일이 칠백육십오가 된다. 이렇게 식 두 개 가주시면 똑같이 내 안에 넣어있다. 이거 생각해 주시면 돼. 그럼 알 마이너스 일에 A의 R에 대한 네제곱 마이너스 일과 R에 대한 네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 값이 얼마야? 그렇지, 사십오. 그럼 이걸 사십오를 딱 집어넣는 순간 사십오 곱하기 R에 대한 네제곱에 더하기 일 하면 얘가 칠백육십오가 된다. 자, 오로 나눠주시는 순간 오, 구, 사십오. 오로 나눠주면 오, 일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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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오, 삼, 십오, 백오십삼 되는 거고, 자, 여기서 구 나눠지지. 구, 일은 구, 구, 칠에 육십삼. 그래서 여기는 알 네제곱에 플러스 일 했더니 십칠 나온다. 알 네제곱은 십육 나온다 해서 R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 여기 있는 이 값에 의해서 R은 이가 되는 거야. 자, R이 이라는 걸 알았어. 그렇다면 대입하는 순간 일분의 대입하면 십오, 그것의 A. A는 삼 되는구나 를 찾을 수 있겠고, 자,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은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에 이에 대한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다면 얘가 천이십삼. 사실 삼 곱하기 천이십삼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는 삼 곱하기 얘를 계산해 주시면 천이십삼 되는 거잖아. 그럼 삼, 삼은 구에 결국 삼공육구가 정답이 되는 거야.